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제가 하우스가 여유가 있어서 요즘은 작물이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참이 몇 폭하고 사과참이 몇 폭하고 여기다가 저기 노란 수박을 조금 심었습니다. 이쪽에는 노가오이를 몇 포기 심었고요. 그랬는데 이 하우스 안은 굉장히 뜨겁고 물을 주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가끔씩 와서 여기다 물을 한 2, 3일에 한 번씩 고랑에다 대주고 물을 줍니다. 근데 처음에는 이게 늦게 심어 가지고 별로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, 그래도 이 하우스 안은 비가 와도 비는 안 맞으니까 그런 대로 사과참이가 좀 열려 가지고 몇 개씩 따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보면은 오늘이 좀 많이 익었길래 제가 이제 몇 개 땄는데요. 요런 거는 이제 이 사과참이가 이제 처음에 열릴 때는 조그맣게 파랗게 열립니다. 근데 이제 조금씩 크면서 이제 사과보다 좀 더 큰데 처음에는 요만하게도 열립니다. 이렇게 열리는데, 지금 이제 이렇게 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이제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순도 별로 그냥 적당히 그냥 위 순행이만 따졌고요. 지금은 이제 가운데는 잎이 좀 노화가 돼 가지고 이제 노르스름하게 이제 말라가는 과정이고, 요쪽 이 가시로는 지금도 이렇게 새파랗게 이제 새순이 계속 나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지금 이 세 개가 여기에서 지금 세 개가 이렇게 넝쿨이 열려 가지고 이렇게 열렸는데요. 요런 정도 이렇게 사과참이가 처음에는 파랗다가 이렇게 노라면은 요게 지금 이제 딸 때가 된 겁니다. 지금 저 뒤에는 노란 수박을 심었고요. 이제 여기는 이제 사과참이를 심었는데, 이 사과참이는 좀 병에도 강한 편이고 또 맛도 달고 또 굉장히 연하고 그래서 메론 비슷한 맛이 나면서 좀 달아 가지고 옛날 토종 참이 치고는 그런 대로 먹을만 합니다. 이제 요런 정도는 조금 더 있어야 이제 익는 거고, 이제 요런 정도는 지금 이제 약간 허여스름하면서 노란색을 조금 띄려고 그러니까 요것이 이제 딱 딸 때 된 겁니다.
여기 처음에 열릴 땐 이렇게 파란색을 띠지만 이것이 이제 자꾸 크면서 약간 이제 희색으로 바뀌면서 이제 익게 되는데요. 요 이 뒤로 가서 지금 노란 수박을 보여드리면 여기는 이제 나이롱 참외를 심었는데 나이롱 참외는 이제 두 포기밖에 안 심었습니다. 그래서 노란 수박은 이렇게 이제 수박이 좀 길게 열리는데요. 지금 늦게 심어 가지고 많이는 안 열렸는데 이제서 열리기 시작합니다. 지금 이제 꽃이 이제 많이 피고요. 이렇게 열리면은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. 요것도 또 이렇게 열렸는데 요것이 이제 크면은 이렇게 약간 타원형으로 길게 이렇게 이제 모양을 잡아가면서 이제 서서히 크면 한 2kg에서 한 2.5kg 정도 잘 되면은 그 정도 크기가 됩니다. 이 속은 노랗고 당도도 괜찮아 가지고 이 노란 수박도 몇 포기씩 심어 볼 만 합니다. 요것도 이제 요새에서 열리기 시작을 하는데요. 이제 지금 이제 막 크는 과정입니다. 이제 한 300-400g 정도밖에 안 나가는데요. 이쪽에는 노각이 지절로 한 포기가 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넝쿨을 많이 벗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노각이 열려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늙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한 포기에서 한 10개 넘게 열렸는데요. 여기도 열렸고 지금 이쪽에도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. 지금.
아침에 일찍 와서 수정을 시켜주면 이 수박이 잘 열릴 텐데 제가 수정을 시켜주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니까 많이 열려도 크는 거는 몇 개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요런 거는 처음에 열린 건데 조그마도 익은 것 같습니다. 요즘 제가 영양제 좀 타주고 비료 좀 조금 물을 타줬더니 수박 넝쿨이 지금 왕성하게 무지하게 뻗어서 지금 하우스 가시까지 막 나왔는데요.
여기다가 메론을 한 포기 심어 봤더니 메론도 하나가 열렸습니다. 여기는 조그맣게 열렸고, 지금 여기에서 노란 거를 따다가 여기다 놓고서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. 내년에는 이런 사과참이도 몇 포기씩 심으셔도 잘 따서 드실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서 사과참이하고 노란 수박하고 심는 하우스에 오늘 몇 개를 땄길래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